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나니. 사랑 안에는 두려움 없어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는데 내가 무슨 두려움? 어린아이가 엄마의 그 포근한 품속에 있으면 공동묘지를 함께 걸어가도 이 어린아이는 엄마 품속에서 새근새근 안심하고 잠을 잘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함 속에 있다면 무엇이 두렵겠느냐는 거예요. 내가 두려움을 인식했다면 이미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속에 없는 거예요. 사랑과 사랑의 결핍은, 사랑과 사랑의 결핍 같은 차원에 있고, 사랑과 사랑의 결핍은 모든 사람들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사랑과 사랑 사이에, 사랑과 사랑의 그 결핍은 같은 차원에 있고, 그렇지 않으면 교정할 수 없기 때문이다. 교정되지 않으면 수준의 혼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계속 우리는 교정, 또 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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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정해야 돼요. 응? 교정사업. 교정사업이 뭡니까? 사람을 저 교도소에 가둬놓고 어, 거기 교정 업무라고 한다. 우리 교정. 사람을 바꾼다. 예? 고쳐준다고 그래서. 그런데 이게 범죄인 아주 양성소가 돼버렸잖아요. 교도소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요즘은요. 예? 그 교정 업무라고 그러잖아. 그렇게 사람은 이제 고쳐질 수 있다는 차원에서 그런 말을 쓰기도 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지각은 교정될 수 있어요. 반드시 수준의 혼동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죽음은 증오를 믿거나 수준을 혼동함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죽음은, 죽음이에요, 죽음. 죽지 않는데, 죽지 않는데 증오를 믿는 거예요. 뭘 믿어요? 증오. 하나님의 저주를 믿는다는 말이죠. 하나님이 저주에서 우리가 심판을 받아 죽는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예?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맞나 모르겠네. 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 맞나 모르겠어요. 예, 맞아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음 후에 심판이 있다. 죽음은 정해진 것이다 라고 보았어요. 성경마저도. 이 히브리서 기자도 정확하게 이렇게 인식한 거예요. 그러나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오류라는 거죠. 인식의 오류라는 거예요. 이걸 지금 예수님이 말한 거예요. 그런데 죽음은 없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 봅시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 죽음은 존재하지 않는다. 예? 팔 장 오십일 절이요.
함께 읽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 함께 읽어요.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그래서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 그러니까 죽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나 똑같은 거예요. 내가 죽음은 존재하지 않음을 보여준 까닭이다. 내가 죽음은 존재하지 않음을 보여주었다. 예수님이 죽음은 존재하지 않는 걸 보여줬다. 죽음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걸, 에? 증명해 주셨다. 그게 뭐예요? 부활이요. 부활. 예수님의 부활이야말로 전혀 우리에겐 죽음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증거라고요. 그걸 증명하시기 위해서 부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핵심이 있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의 핵심이 있어요. 그런데 그 부활보다도 더 많이 부각시키는 게 뭐예요? 십자가의 구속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것은 바로 부활이었지 십자가의 죽음이 아니다. 근데 기독교가 만들어질 당시에 십자가의 죽음을 너무 크게 부각시키고 거기에 완전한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이 오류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오히려, 아니 도리어 예수님은 죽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말씀해 주시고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부활을 보여주셨다. 부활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한 죽음의 과정을 선택하셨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법을 재해석함으로 법을 완성하러 왔다. 법을 재해석함으로 그게 뭐예요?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그럼 그 완성한 율법이 뭐냐? 바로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이다. 사랑. 그래서 이 사랑을 최고한 법이다. 최고의 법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지요. 정확하게 말했어요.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 야고보서 이 장 팔 절 봅시다. 야고보서 이 장 팔 절. 야고보서 이 장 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아멘. 최고한 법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는 거라. 이게 최고의 법이다. 왜요? 이게 바로 두려움과 결핍을 사라지게 하는, 두려움도 사라지고 결핍도 사라지게 하는 완성한 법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완전하게 완성해버린 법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법 자체는 제대로만 이해한다면 오로지 사람을 보호할 뿐입니다. 그 안에는 지옥불의 개념을 집어넣은 자들은 아직도 마음을 바꾸지 않은 자들이다. 지옥은 없다. 지옥 없다 그 말이에요. 지옥 없다 소리를 저만 하는 게 아니고 일반인들 중에서도 이 기적 공부하는 사람 말고요, 한남대학교 교수 한 양반이 그 소리 한대. 지옥 없다고. 그 사람은 구약을 전공한 사람인데 만약에 지옥이 있다면 누구든지 지옥이 있다고 말하는 목사님 있으면 나한테 데리고 와라고 그래. 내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설명을 아주 그냥 자료를 싹 다 대줘갖고 내가 증명을 해준다고 큰 소리 치신대요. 내가 그 양반 한번 만나보고 싶어. 정말로 지옥은 존재하지 않아요. 인간의 지각의 오류로 인해서 지옥이 있다고 생각한 것 뿐이지요. 응? 그러니까 지옥 같은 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게 지옥의, 아, 그야말로 지각의 오류이다. 그리고 십자가 구원. 십자가 구원이라는 게 뭐예요? 예수님의 흘리신 피가 지금도 유효하다라는 거지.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유대주의, 유태인들이 다섯 가지 제사를 지내면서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해서 죄사함 받는다라고 믿었던 그것을 그대로 초기 기독교가 형성되어지면서 도입을 해와서 재해석을 했는데, 이 해석이야말로 예수님 자신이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인정하지 않는다는 표시가 오늘 이 바로 이 기적 수업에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누가 들으면 이 얘기를 누가 들으면 저 목사는 말이야 성경은 안 믿고 기적 수업인가 그것만 믿으니까 이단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 그러나 분명히 말하지만 이것은 어떤 거요? 십자가의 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지각의 오류 해석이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우리가 원래 지각을 통해서 이 세상을 실제화했기 때문입니다. 없는 죄를 있다라고 실제화한 것이 인간의 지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정확히 말씀하시고 계신 거야. 수년간, 십수년간을 회개, 회개, 회개해서 죄를 씻는다고 했는데 계속 나는 죄 짓더라. 죄로 보니까 그래요. 계속 나는 오류를 하고 있어요. 계속 나는 오류를 범하고 있어요. 잘못을 범하고 있어요. 그걸 전체 죄로 보고 있는 거야. 죄가 아니라 지각의 오류이다.
그러니까 이것만 바로잡으면, 이 지각의 오류만 바로잡는다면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온전함이야. 이게 온전함이야. 그래서 시간의 종식, 시간의 종식, 시간이 끝나는 때가 와. 그 시간이 끝나는 때가 언제냐? 아버지 하나님께로 영원히 돌아가 버리는 그때이겠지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